서울 강남권 아파트 고집. 많이 있는데 십억 안팎이에요. 젊은 나이에 말이 됩니까? 그리고 부모님이 보태줄 수 있는 남자들이 몇이나 됩니까? 여자들이 경제관념 없는 거는 알아줘야 됩니다. 지방 출신 남성과의 결혼을 거절하며 강남 전세도 못하면 결혼 힘들다고 발언. 주제 파악이 안 되는 것 같아요. 남자의 부모 재산 수준까지 조건에 포함합니다. 남자 본인의 능력보다 부모의 집과 땅 유무를 더 중요시합니다. 이거 결혼이 아니라 사업이에요, 사업. 결혼해서 한탕 잡으려는 여자들이 진짜 많습니다. 요즘에는 너무 대놓고 얘기하거나 아니면 계속 감추다가 결혼하고 나서 또는 아이 갖고 나서 스탑 럴커처럼 촉수를 드러냅니다. 너무 많아요. 한국 이혼율이 높아지는 이유가 있습니다. 그러나 이혼할 때 남자들이 재산 다 털리고 있다. 조심해야 합니다.